아줌맘!
수가, 오늘은 초간단 옥수수 부추전이야.
어, 어,
어, 한번 해보자. 부추를 큰 한 줌이라고 생각하면 돼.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옥수수 깡통이 있잖아.
음,
그거 하나 사가지고 물기 싹 빼서 여기다 넣는 거야.
음,
이렇게 쓸었지? 자, 요 옥수수 요거 요 깡통 옥수수 하나 따서 이렇게 따가지고 요거를 눌러주면 물이 쫙 빠져.
음, 음, 음,
이렇게 넣는 거야. 요 마요네즈가 두 숟갈이야.
음,
이렇게 해서 두 숟갈 하고 저기 부침가루, 부침가루 음, 음, 이게 네 숟갈 정도 될 건데 다, 다 넣고 물 이백 밀리리터 준비했는데 다 넣지 말고 백오십만 한번 넣어보자.
음, 한 컵?
되면은 물을 넣으면 되는데 기르면 고칠 수가 없잖아. 마요네즈 넣고 옥수수 넣은 게 이게 내 맘이야.
음, 음,
네. 요 홍고추를 위에다가 충분히, 어, 충분히 둘러줘, 기름을. 음. 고추 쓸은 거 있지?
음,
이렇게 고명으로 이쁘라고.
음,
기름 좀 넣어주세요. 자, 됐어. 이게 언니가 캐나다에 있을 때 이렇게 부추에다가 옥수수 넣어서 이렇게 해본 거야.
음, 음,
별미, 별미야? 출할 때 간식으로는 참 좋아. 옥수수가 있어가지고 씹히는 맛도 있고 또 마요네즈가 들어가서 고소한 맛이 있어서 영양도 좋고.
음. 아,
홍고추 넣은 게 이쁘지? 안 넣은 거보다. 응. 전 먹을 때 이 소스가 맛있어야 전도 더 맛있어. 쪽파 쫑쫑 쓸어가지고 큰 스푼으로 두 개 했어. 설탕은 식초는 이게 두 개 식초라서 작은 스푼 하나 정도 되게끔 이렇게 그리고 깨도 이렇게 좀 넣고 적당히. 그러면 다 된 거야. 시식해보자. 예, 먹어봐. 간장 소스에서 한번 먹어봐. 음, 마요네즈 냄새 고소하지?
고소하네? 응, 고소하고. 응.
마요네즈가 들어갔거든. 마요네즈하고 옥수수 넣은 게 이게 언니 맘이다.
음,
알았니?
맛있어요.
<laughs> 괜찮아?
맛있어.
음.